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아내와 남편에 대한 권면과 다른 이를 대할 때 취해야 하는 자세. 베드로전서 3장 1절부터 12절 말씀. 아내 된 여러분은 남편에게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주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남편이라도 말없이 실천하는 여러분의 행동을 보고 하나님을 믿게 될 것입니다. 남편들은 여러분이 하나님을 섬기면서 깨끗한 생활을 하는 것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겉모양만 화려하게 꾸미지 말고 순하고 정숙한 마음가짐으로 속사람을 아름답게 하십시오. 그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매우 귀한 일입니다. 옛날 하나님에게 희망을 두었던 거룩한 여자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복종함으로 자기를 꾸몄습니다. 사라는 자기 남편인 아브라함을 주라고 부르며 그에게 복종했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사라를 본받아 어떤 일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선한 일을 하면 그녀의 딸이 됩니다. 남편 된 여러분은 아내를 잘 이해하며 함께 살아가십시오. 아내는 더 연약한 그릇이며 은혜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함께 누릴 반려자로 알고 소중하게 여기십시오. 이것은 여러분의 기도 생활에 방해를 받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마지막으로 말합니다. 여러분은 한마음으로 서로 동정하고 형제처럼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십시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오히려 축복해 주십시오. 그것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도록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생명을 사랑하며 행복한 생활을 원하는 사람은 악한 말이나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된다. 그는 악에서 떠나 선한 일을 하며 평화를 추구해야 한다. 주는 의로운 사람에게 눈을 돌리시고 그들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지만 악을 행하는 자들은 대적하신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을 대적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베드로는 아내들에게 하나님을 섬기면서 남편에게 순종하고 남편들은 아내를 영생의 반려자로 생각하며 소중히 여기라 권면합니다. 또한 형제들을 사랑하고 악에서 떠나 선한 일을 하며 평화를 추구할 것을 권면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가정을 소중히 여기고 아내와 자녀들을 사랑하고 아끼며 헌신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살아가면서 만나는 모든 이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악을 악으로 갚지 않게 하시어 악을 멀리하고 선을 행하여 가는 곳마다 주님의 기쁨과 평화를 흘려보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신을 욕하는 이들까지도 기도하시며 품어주셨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